아, 우리 정청래 최고위원님 아까 발언한 내용 중에 제가 동의하지 못할 부분이 있어서 제 의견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탄핵을 했던 당은 국민의힘의 할아버지, 탄핵에 동조했던 것은 국민의힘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셨는데 호적 이름 바꾼다고 딴 사람 되는 거 아닙니다. 그냥 국민의힘입니다. 네.
전신.
네, 전신도 아닙니다. 똑같은, 네, 네. 같은 사람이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거다, 이 말씀 드립니다. 다른 사람이라도 하면 조금은 이해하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전혀 <laughs> 전혀 다른 존재가 아니다 말씀드립니다.
그 지적에 동의합니다.
어, 제가 며칠 사이에 정말 얼굴이 뜨겁고 어, 정말 이, 이게 뭔 짓인가 싶은 정말 수치감을 느끼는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세계 십 대 강국, 문화 강국으로 불리는 이 대한민국 백주대낮에 하늘에서 쓰레기 더미와 삐라가 떨어집니다. 사람들 머리 위에 떨어지면 중상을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한쪽은 삐라를 날리고 다른 쪽은 쓰레기 봉, 쓰레기 더미를 날리고 서로 표현의 자유라고 주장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전 세계인들이 과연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생각하면 머리가 쭈뼛거리고 수, 정말로 수치스럽게 이를 데가 없습니다. 네가 하니까 나도 한다, 이런 원초적인 반응이 아니라 신사협정 맺고 이런 남들한테 비난받거나 손가락질 받을 일 하지 말자라고 하는 게 온당합니다. 우리가 그럴 정도의 역량은 되지 않습니까? 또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지금 계속 도발 중입니다. 한반도 평화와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규탄하는 바입니다. 북한이 이백여 개의 오물풍선을 살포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단거리 탄도미사일 무더기 발사했습니다. 지피에스 전파 교란 공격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무력 시위, 군사적 위협으로 무슨 문제를 해결하겠습니까? 인민들의 삶이 좋아지겠습니까? 이런 방식으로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는 점을 엄중히 경고하고 무력 도발을 멈추고 대화의 장으로 나올 것을 촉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에도 거듭 촉구합니다. 모처럼 되살린 한중일 정상회의의 틀을 적극 활용하면서 남북 간 대화 채널 복구해야 합니다. 이게 뭡니까?
방송사, 학교, 정부 청사까지 대상을 가리지 않는 북의 공격 때문에 전 국민이 북한 전쟁 연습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위급 문자 발송을 자꾸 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굳건한 평화야말로 진정한 안보입니다. 그게 바로 국민과 국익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무력 시위로, 삐라 살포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안보 딜레마라는 말이 뭔지 사전에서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 하루빨리 소통 채널을 복원해서 한반도 긴장을 완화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정말 수치스럽습니다. 이러지 않도록 해나가야 합니다. 민주당이 어제 민생위기 극복을 위한 특별조치법을 발의했습니다. 카드론, 현금 서비스, 이런 신용카드 대출 연체율이 십 년 만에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삼 점 사 퍼센트인데 우리가 가장 심각했다고 하는 카드 사태, 이때 연체율이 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곧 카드 사태, 그때 연체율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가도 금리도 계속 오르는 이런 삼중고 압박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벼랑 끝에 몰린 다중채무자들의 소액 지급을 못해서 생기는 이런 연체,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생회복지원금을 차등으로라도 우선 지원하자라고 저희가 타협안을 제시해도 여당은 절대 못한다라고 생각도 안 해보고 단박에 거부했습니다. 그렇다고 무슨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견디자 이런 겁니까? 하루하루 돈 몇만 원 때문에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하면서 간신히 버티는 서민들이 눈에 안 들어옵니까? 매출이 줄어들어서 폐업을 하고 실업수당 신청하는 그런 사람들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걸 방치하면 더 많은 비용을 들여서라도 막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건 모르십니까? 민생회복지원금은 그냥 더 잘 살게 하자는 게 아니라 죽지 않도록, 더 해치지 않도록 막는 것입니다. 마치 약과 같은 것입니다. 지금 막지 않으면 더 큰 피해가 옵니다. 더 큰 비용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옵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서 뭔가 언젠가 좋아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으로 어떻게 국정을 운영하겠습니까? 어려울 때 정부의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민생경제 악화를, 경제 상황 악화를, 내수 악화를 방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수의 지배가 없다면 민주주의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대 국회는 국민 삶을 저버리는 소수의 횡포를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을 살리고 골목 상권을 살릴 민생회복지원금 논의에 즉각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원구성 관련해서 한 말씀 좀 추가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됐습니다. 이 법을 만드는 국회에서 스스로 만들어 놓은 법을 밥 먹듯이 어겨서야 되겠습니까? 이제 이십이 대 국회는 국회부터 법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국회가 법을 어기다 보니까 민생과 국민을 위한 현안들이 아예 논의도 되지 못하는 그런 상태로 폐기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국회법에 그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상임위는 언제 반드시 열어라. 본회의는 언제 반드시 열어라. 이걸 바꾸려면 여야가 협의해라. 협의가 안 되면 그 원칙대로 법이 정한 대로 상임위 본회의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합의가 되면 상임위 열고 합의가 되면 본회의 열겠다고 이 법에 완전히 어긋나게 운영해 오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법대로 합시다. 대통령께서도 법대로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당도 법대로 좋아하지 않습니까? 법에 정한 대로 상임위, 본회의, 여야 합의로 미루자, 안 하지, 하지 말자라고 하지 않는 한 법대로 열기 바랍니다. 일하는 국회 만들자면서요. 진짜 일해야죠. 법안 심사도 국정 견, 감시 견제 활동도 법에 정한 대로 하도록 이번에는 원내대표께서 반드시 관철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월 오일까지 의장단 선출하고 유월 칠일까지 상임위원회 구성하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왜 안 합니까? 야당이, 아니, 여당이 반대하면 합의 안 해주면 합의될 때까지 미룹니까? 그게 어디 법입니까? 이번에는 유월 칠일까지 원구성을, 상임위 구성을 꼭 마치셔야 됩니다. 법대로. 법대로. 그리고 아까 헌법 누가 말씀해 주셨는데 민주주의 제도는 다수결이 원칙입니다. 가능하면 합의하되 뭐 몽니를 부리거나 소수가 부당하게 버티거나 이런다고 해서 거기 끌려다니면 그게 민주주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타협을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고 계시, 계신데 칠 일까지 최대한 타협을 위해서 노력하고 안 되면 새로 구성될 의장단에 요청해서 법대로 칠 일까지 반드시 상임위원회 구성을 마치고 즉각적으로 법에 따라 상임위원회 본회의를 계속 열어서 민생 현안부터 개혁 입법까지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부탁드립니다. 국정이 더 이상 퇴행하고 법에 어긋나게 운영돼서도 안 되지만 국회 스스로 국회가 만든 자신의 법을 지켜서 국, 국회가 운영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회의를